우리가 제일 관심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누가 선발이 되냐? 식스맨은 누구? 그리고 이 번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팀당 인원 제한이 있냐? 유하 플레임 유튜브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최근에 업계에 정통한 한 관계자가 십 인의 후보군을 좀 밝혔다고 하죠. 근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화제가 된 김에 지금 아시안게임에 대한 제 생각, 스프링이 끝나고 나서랑 스프링 전에 여러 사람들의 생각이 좀 다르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냥 짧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얘기는 오피셜 아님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생각임을 일단 미리 밝혀두고 시작할게요. 이걸 또 안 하면 이제 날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딱 그 그대로 퍼다 날리기 딱 좋단 말이죠.
날조하면 고소함이라고 빨리 쓰세요.
이거 붙여놔야 돼. 일단은 기자 트위터 official, top 기인 제우스, 정글 오너 캐니언, 미드 페이커 쵸비, 원딜 구마, 서포터 케리아 베릴, 이거다, 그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어, 일단은 좀 특이한 점은 여기 있는 모든 선수가 전부 다 퍼스트 팀, 세컨드 팀이네요, 그쵸? 기인 선수를 제외하고 라스칼 선수가 세컨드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인 선수가 들어왔고요. 기인 선수가 아시안게임 나간 점이 있다라는 점, 최근에 폼도 괜찮았다라는 점, 그리고 특히 탱커를 좀 잘한다, 이런 부분을 조금 높게 샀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저는 정확한 생각을 잘 모르고 일단 이게 또 오피셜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얘기만 살짝 하는 거고, 그냥, 그냥 정배죠. top에 기인 선수가 왔다라는 거 말고는 하나도 놀랄 게 없는 너무나 당연한 정배죠. 감독님은 정균형으로 오피셜 났죠. 김정균 감독님. 우리가 제일 관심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일. 누가 선발이 되냐? 식스맨은 누구? 오 인 주전 선발. 솔직히 선수 라인업이 제일 궁금하잖아, 코치 뭐 분들 이런 거보다. 그리고 이 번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팀당 인원 제한이 있냐 없냐, 이거 두 개가 일단 제일 궁금하겠죠, 우리 모두 다. 결론만 말하면 나는 몰라. 그래서 팀당 인원 제한이 있는 거랑 팀당 인원 제한이 없는 버전으로 둘 다 한번 제가 생각하는 걸 짜, 짜볼게요. 팀당 인원 제한이 없을 경우 그냥 나의 생각, 티원 다섯 명 플러스 알파. 근데 뭐 기자 트위터 오피셜로는 솔로 라이너를 데리고 간다라고 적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뭐 이거는 사실 뭐 놀라운 얘기가 아니에요. 정배, 정배에 가까운 얘기죠. 자, 이유 두 가지 정도 대볼게요. 이유 일. 리그 오브 레전드는 팀게임, 호흡이 중요. 자, 이 번 일이 아니라 개인 기량으로 따져도 티원의 선수보다 확실히 낫다라고 할 수 있는 선수 애매하다.
아시안게임 대표 선발 팀당 인원 제한 없어진다. 특정 팀.
누군가는 더 잘한다, 누군가는 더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정확히 이게 따지기도 힘들고, 뭐 만약에 그런 얘기를 누군가 한다면 뭐 저는 스타일이나 팀 내 지분, 역할 차이 정도라고 볼게요. 그래서 뭐 일단은 그렇게 들었는데 나의 생각, 식스맨은 별로 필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스맨을 데려간다면 스프링 끝나기 전, 전에는 캐니언이라고 생각했어요. 이유, 캐니언은 정글 내리면서 거의 십여 개에 가까운 챔피언 폭, 역할 소화해내면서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줘. 근데 오너 선수도 최근 퍼포먼스 그리고 녹턴 등의 챔피언들을 하면서 챔피언 폭도 넓다라는 걸 어느 정도 보여준 것 같아요. 그냥 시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챔피언 폭적인 차별성이 딱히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 정글을 두 명을 둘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둘 다 잘하는 선수지만 오너 선수는 위에서 정글을 신짜오, 비에고, 리신, 헤카림 이 네 개만 위에서 고르는 모습이 있었는데 다른 챔피언도 한다는 것도 증명을 좀 했고, 캐니언이 워낙 잘하는 정글러는 맞긴 하지만 오너 선수도 굉장히 뛰어난 정글러고, 심지어 티원과의 호흡 같은 것도 좀 생각해봤을 때 리그오브레전드 팀게임에서 호흡이 되게 중요하고, 특히 이제 미드는 이것도 내 생각이야. 백 퍼센트 아니에요. 뭐 난 모르지. 근데 미드도 페이커 선수는 일단 로스터에 들어갈 확률이 너무너무너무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페이커 선수랑 또 호흡이 잘 맞죠, 오너 선수가. 그런 거 봤을 때 오너가 아닌 정글이 출전을 할 이유가 있냐라는 생각이 좀 든다는 거죠. 사실 뭐 백 퍼센트라는 말 함부로 좀 쓰면 안 되는 거니까 그냥 뭐 구십구 퍼센트라고 얘기할게요. 일단은 이번 아시안 게임이 좀 더 특별한 이유 뭐 한 두 가지 정도 있지 않을까요? 일단은 뭐 국가적 위상이 달린 국제전. 예를 들면 최근에 LCK, 엘피엘에 대한 얘기가 서로 치고받으면서 되게 많잖아. 그리고 이제 엘씨케이로서는 엘피엘 꼭 이기고 싶고 엘피엘 중국으로서는 한국 꼭 이기고 싶잖아, 그치? 사실 뭐 이런 말하기 조금 설레발일 수 있지만 아시안게임 하면 엘씨케이랑 엘피엘의 싸움 아니겠어. 엠에스아이든 아시안게임이든 최근 기준으로는. 그리고 이 번 이게 중요하죠. 나도 여러분들 잘 모르는 인천 무도 아시아대회 팔 년 전에도 아시안게임 나간 적이 있었거든. 그리고 사 년 전에 국대 선수들도 한번 나간 적이 있었다. 근데 지금까지 있었던 그 아시안게임들은 군대 면제가 없었습니다. 그때 시범 종목이었고 지금은 이제 정식 종목 채택, 금메달 혜택이 생긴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선수들도 인터뷰에서 가능하면 나가고 싶다라는 식으로 어필을 한 선수들이 종종 있죠. 솔직히 뭐 이거에 대해서 나가고 싶다라는 게 전혀 문제가 되는 발언이 아니고 너무 당연한 일이 아닐까 싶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식스맨을 누구를 데려가야 되냐라고 봤을 때 일단은 트위터 오피셜 솔로 라인 생각 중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대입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미드 쵸비 페이커 이렇게 간다고 치면 사실 지금 폼이나 거의 많은 선수들이 티원 쪽일 확률이 높은데 페이커 선수가 국제전에서의 그런 경험이나 그런 걸로 봤을 때 어, 교체 출전 없이 그냥 뛰는 게 조금 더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전략적으로 교체가 되는 과정이 있을까? 그걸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납득을 할 수 있을까라고 본다면 조금 어려울 것 같아. 근데 뭐 이거는 좀 되게 논외, 굉장히 논외적인 얘기로 그냥 하나만 얘기를 하자면, 만약에 두 선수가 같이 가게 된다면 서로의 플레이나 서로의 생각이나 피드백이나 그 인게임 콜을 들으면서 서로가 가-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긴 하네요. 그럼 이제 top을 볼까요? Top. 자, 일단 뭐 기인 제우스를 생각해 볼게요. 일단 여기서 둘 다 너무 잘하는 선수지만 굳이 좀 나눠보자고 하자면, 기인 선수는 비교적 경험이 많다. 그리고 최근 탱커 선호. 제우스 선수 비교적 경험 더 적음. 최근 딜러 선호. 약간 요런 느낌이라고 좀 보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일단은 이것도 좀 보면 제우스 선수를 데려갔어요. 예를 들면 제우스 선수가 지금 폼 좋고 티원 선수들이랑 합이 잘 맞아. 그래서 제우스 선수를 데려갔는데 경험이 적어도 그냥 잘해. 그러면 사실 식스맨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결승전이나 여러 무대에서도 경험이나 그런 긴장감 때문에 못한 경기가 없었죠. 뭐 예를 들면 처음에 데뷔했을 때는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준 적도 있지만 그게 뭐 경험적인 부분이라기보단 어 뭐 그건 좀 적응하는 과정이랑 좀 깎여져가는 너무나 당연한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우스 선수가 최근에 딜러를 선호하고 탱커로서의 퍼포먼스는 적게 보여줬다. 하지만 그냥 시키면 잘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인 선수도 경험이 더 많아요. 그리고 최근에 탱커를 선호하고 제이스 같은 걸 안 하긴 했어요. 탱커로 이니시 같은 거 되게 잘했어. 그라가스, 오른 기가 막혔고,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강점이 있지만 기인 선수가 제이스나 딜러를 못하냐라고 물어봤을 땐 또 아니라는 거지. 시키면 할 거야. 그냥 요즘에 안 했을 뿐이야. <laughs> 그래서 사실 둘 다 한 명만 데려가도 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그래서 뭐 이렇게 두 명 봤을 때 top, mid, 정글 셋 다 별로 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래서 결론만 말하면 top은 일단 뭐 확실한 것만 얘기하면 스파링 가능, 정글 의견 교류, 전략적 기용 가능. 뭐 예를 들면 경기하고 있는데 그걸 보면서 다음 판에 이렇게 해보자, 코딩 후 다음 경기 실행. 이거를 경기하고 있는 선수랑은 못하는 거겠죠? 미드 전략적인 교체가 필요할까? 음, 뭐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있어. 그러니까 페이커 선수 페이커 선수는 이제 영향력을 더 많이 끼치고 경험이 훨씬 풍부하고 playmaking이 좋다. 그리고 쵸비 선수는 라인전이 강하다. 뭐 이런 각자의 특징 같은 게 있긴 하지만 지금의 퍼포먼스로 봤을 때 페이커 선수가 경기를 뛰고 있을 때 교체를 할 전략적 이유는 딱히 찾기 힘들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납득을 시키기도 쉽지 않을 것. 자, 그래서 다시 돌아오자면 일 팀당 제, 인원 제한이 없는 경우랑 팀당 인원 제한이 있는 경우, 여기서 뭐 티원 전원 플러스 뭐 한 명, 뭐 말하는 거 내 말한 대로 그거고, 이제 팀당 그러면 인원 제한이 없으면 어떡하냐. 팀당 인원 제한이 두 명? 두 명으로 봐야겠죠? 이러면 어, top, 정글, 미드, 원딜, 서포트. 일단은 뭐 좀 이견의 여지 없이 미드에 일단 페이커 선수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한 오 분 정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게 제일 낫지 않을까? 저기 열 명에 있는 엔트리로 만든다고 기준을 칠게요. 그러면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 미드 이견의 여지 없고 서포터도 이 라운드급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케리아 선수. 하지만 여기서 구마유시 선수랑 같이 하면 좋겠지만 좋은 기량을 펼쳐주고 있는 룰러 선수가 당연히 차선으로 채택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정글은 오너 선수가 티원과의 합에서 가장 좋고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건 맞아. 하지만 티원이 인원 제한이 걸렸다면 그 다음 차선으로는 캐니언이 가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top에서 두 명 뽑힌 제우스 선수가 나갈 수 없기 때문에 뭐 역시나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티원이 아닌 기인 선수가 나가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사실 팀당 인원 제한이 두 명으로 가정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이거보다 좀 더 밸런스 있는 팀을 만들 수 있을까? 라는 건 잘 모르겠어. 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아, 이게 최선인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되면 식스맨 누구냐고? 식스맨 또 당연히 그럼 티원 선수가 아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식스맨 베릴 초비겠네요. 티원 두 명 안 걸려서. 베릴 꽤 괜찮은 것 같은 게 베릴이 이제 또 피드백이라든지 그런 전략적인 그 좀 되게 지능, 게임 지능도 좋아가지고 팀적으로 좀 도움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일 팀이랑 이 팀이랑 승리 플랜을 좀 볼까? 승리 플랜? 페이커의 플레이 메이킹 영향력, 케리아의 라인전부터 이어지는 맵 영향력, 삼. 캐니언의 캐리력, 사. 중후반 룰러 엔딩. 일단은 뭐 기인 선수가 단단하게 한다는 기준이에요. 기인의 탄탄함과 탱커로서의 한타 활약. 어, top은 그냥 단단하게 하면 될 것 같아. 티원 top처럼 그냥 단단하게 하면서 지원 적게 받으면서 전령 때 합류해주고 한타 때 playmaking이나 씨씨 잘 걸어주고 그냥 mid bottom 위주로 해서 케리아를, 케리아 캐니언을 중심으로 돌아다니면서 페이커 선수 풀어주고 룰러 선수 키워준 다음에 용 한타 하고 전령사 한타 하면서 룰러 엔딩하고 그렇게 흘러가면 될 것 같아. 뭐 이런 나는 좀 이게 이런 경우에서는 기인 선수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좀 상대적으로 리그 내에서 좀 약팀이긴 하잖아. 아니 상대적 약팀이라기보다 다른 선수들이 좀 상대적 강팀이잖아요. 기인 선수가 여기 와가지고 좋은 흐름 같은 걸 좀 배워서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신감도 좀 얻을 수 있고, 지금 다른 라인에서 되게 잘하고 원탑 투탑 되는 선수들은 게임을 할 때 이런 콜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듣고 팀원들한테 조금 전달해 줄 수도 있고, 본인도 좀 보면서 또 한 수 더 트일 수 있는, 잘하는 선수들이랑 같이 하면 잘해져요. 근데 결국은 잘하는 선수들이랑 잘하려면 잘해야지 가-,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든요. 그 포인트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자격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좀 비슷한 얘기인데 국제대회에서 준우승했다든지 리그에서 준우승했다고 욕먹는 경우도 있잖아. 근데 그 사람이 왜 준우승을 했겠습니까, 여러분들? 다른 팀 혹은 아니 다른 선수들보다 잘하니까 리그를 뚫고 결승 혹은 아니면 국제전을 간 거예요. 결승이나 국제리그에선 본인보다 잘하는 선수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다시 일 번 팀당 인원 제한이 없는 경우.
승리 플랜 뭐 굳이 적어야 될 필요가 있나? 그냥 뭐 티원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하던 대로 <laughs> 익숙한 맛, 익숙한 그 맛. 그래도 뭐 굳이 풀어서 적어보자면 그냥 본인들이 실수하면 뻔뻔하게 넘어가고 뭐 상대가 실수하면 상처를 후벼 파는 플레이. 게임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글골 차이가 벌려져 있음. 지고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역전함. 역전돼 있음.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좀 있겠죠. 그 기울어진 협곡. 이유 일. 기본기가 개탄탄함. 이. 게임 흐름을 잘 읽고 판단이 정확하고, 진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빠름, 빠른 게 존나 커요. 이게 빠른 게 진짜 큰 겁니다. 그러니까 뭐 게임의 속도가 빠른다 그걸 떠나서 뭐 예를 들면 상대가 용을 간다, 우리는 top 일 차를 밀자, 근데 top 일 차를 넘어서 top 이 차를 다이브하자, 뭐 이런 이런 일련의 과정까지 판단이 되게 많이 빠르다는 거예요. 결승전에서도 내가 분석하는 거를 몇 번 보여줬는데 뭐 예를 들면 일 경기에서 미드 일 차가 밀렸잖아. 쵸비 선수가 top에 제우스 선수의 카밀을 잡으러 top에 갔다가 미드 일 차가 밀렸는데 그게 왜 밀렸냐라고 봤을 때 내가 그 단순히 쵸비가 실수를 했다 그게 아니라 페이커 선수가 bottom에서 이 대 일, 삼 대 일 다이브를 당해서 bottom 뒤에 서 있다가 빠져 있었는데 뒤에서 기다렸다가 웨이브를 먹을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아예, 아예 미드로 돌아버렸어. 미드로 돌아버렸기 때문에 두 명이서 챔피언, 챔피언 두 명이서 미드 타워를 치니까 미드 일 차가 부서졌던 거예요. 그런 것들. 그거는 왜 이렇게 됐는지 상대방도 모르, 모르게 그냥 지는 거예요, 그냥. 근데 내가 그 얘기를 제, 정확히 또 못 해준 게 뭐냐면 그런 상황 상황마다 페이커 선수가 그, 그 중심에 있었거든. 그런 거 봤을 때 페이커 선수가 확실히 티원 내에서 그런 지분이 운영적인 콜에서 좀 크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다섯 명 다 잘하는데 뭐 그런 걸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좀 된 것 같다, 그죠?